50년이었습니다. 20대 초반에 시작해 이 회사를 위해 청춘과 중년을 바쳤죠. 사람들은 제게 김 부장님, 김 이사님이라 불렀지만 그건 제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제 이름은 김정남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이 지워지던 날 저는 정말 제가 사라지는 줄 알았습니다. 퇴직금 0원보다 무서웠던 단 한 가지, 그것은 바로 다음날 아침에 찾아온 고요함이었습니다. 퇴직 당일은 정신이 없었습니다. 수많은 악수, 꽃다발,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라는 말들. 홀가분했습니다. 드디어 자유라니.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다음 날부터 시작됐습니다. 50년 동안 몸에 밴 습관은 무섭더군요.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눈이 떠집니다. 하지만 갈 곳이 없습니다. 처음엔 괜찮았습니다. 푹 쉬자. 며칠 동안은 늦잠도 자고 아침 드라마도 봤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스스로에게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시계는 계속 가는데 제 시간만 멈춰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래, 낚시를 배워보자. 퇴직 전부터 꿈꾸던 취미였습니다. 장비를 거창하게 사서 혼자 저수지로 갔습니다. 맑은 공기, 푸른 물, 완벽한 그림인데 마음이 평화롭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여기 왜 앉아있나 싶더군요. 낚싯대를 팽개치고 돌아오면서 생각했습니다. 고독은 나를 무력하게 만들 것이다. 이 가설이 맞는 것 같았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가족들과의 관계였습니다. 아내와 저는 50년간 한 집에서 살았지만 마치 낯선 룸메이트 같았습니다. 제가 온종일 집에 있으니 아내는 불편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전화를 걸어 아빠가 해줄 일 없니? 하고 물었을 때 아이들의 머뭇거리는 목소리. 아니요, 아빠. 괜찮아요. 그냥 쉬세요. 그 순간 저는 필요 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한 번은 아내에게 잘 보이려고 설거지를 잔뜩 해놨습니다. 아내가 저녁에 부엌에 와서 저를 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맙긴 한데 그릇 놓는 순서는 좀 맞춰줘야지. 이건 냄비 자리가 아닌데. 저는 그 사소한 말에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 내가 이렇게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구나 거울을 봤습니다. 머리는 희끗희끗하고 낯선, 지쳐 보이는 노인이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내기를 2달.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편함에서 버리려던 전단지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지역 노인복지관 디지털 교육 봉사 모집. 수십 번 망설였습니다. 제가 뭘? 젊은 사람들도 어려워하는 컴퓨터를? 저는 작은 용기를 냈습니다. 복지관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는 봉사할 자격도 안 될 것 같았습니다. 저는 교육을 받는 쪽으로 등록했습니다. 태블릿 사용법, 스마트폰 활용법, 늦깎이 학생이 된 겁니다.
옆자리 할머니가 제게 "김 선생님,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더군요. 순간 잊고 있던 김 선생님이라는 호칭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제가 아는 작은 지식이라도 나누었을 때 그분들의 얼굴에 떠오르는 환한 미소.